지금 소개하는 대부도 해솔길은 여친, 남친과 함께 데이트해도 좋고 가족과 함께 걸으면 더욱 좋습니다. 저는 솔직히 여친이 이곳을 데리고 왔는데 경치가 너무 좋아서 시간이 나면 자주 오는 편입니다. 개나리, 진달래가 피는 계절에 바다를 보면서 50분 동안 걸으면 스트레스가 모두 사라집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이 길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50분 동안 힐링을 하시고 대부도의 명품 바지락 칼국수, 바지락 해물파전에 막걸리를 한잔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해솔길 입구입니다. 관광 안내판이 있군요. 자, 여기 보면은 주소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주소를 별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걸어 올라가면 대부 해솔길 입구가 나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50분 동안 양쪽으로 바다를 보면서 산길을 걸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걸어서 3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대부도 전경도 보이고 바다가 아주 잘 보입니다. 저 멀리 배도 보이고요. 더 멀리는 인천항도 보이고 있습니다. 20분 정도를 걸으니 약수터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누가 돌무덤도 쌓아 놓았군요. 저 밑으로 내려가면 약수터가 있습니다. 약수터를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내려왔습니다. 바로 이게 약수터인데요. 바다가 보이고 여기 거북이처럼 생긴 돌상이 있습니다. 거기서 약수물이 계속 떨어지고 있군요.
예, 수질 검사를 해서 먹을 수 있는 물로 판정이 된 것 같습니다. 컵은 각자 소지해서 물을 받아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음식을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바다에서 무엇인가를 채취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직도 안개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약수터입니다. 30분 정도를 걸어보니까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양쪽으로 바다가 다 보이고 있고요. 저 앞에 다리하고 섬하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멀리 작은 작은 섬도 보이고 있습니다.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현재는 안개가 많이 걷혔습니다. 바다가 잘 보입니다. 이쪽은 왼쪽이고요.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열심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도 바다가 잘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구봉도 낙조 전망대 입구입니다. 자, 그럼 전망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리로 연결되어 있군요. 여기가 바로 전망대입니다. 여기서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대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바로 앞에 등대가 있습니다. 파도 소리도 시원합니다. 전망대 조형물이 앞에 있습니다. 앞에는 작은 작은 섬도 보이고 있고요. 저 멀리 지금 영흥도, 예, 맞습니다. 연기를 뿜는 거 보니까 영흥도 화력발전소가 보이고 있습니다.
때마침 배가 한 척 지나가고 있습니다. 유람선 같은데요. 네, 좋은 경치를 하나 잡았습니다. 저 앞에가 바로 전망대입니다. 안개가 너무 많이 꼈습니다. 바다가 훤히 보이는데요. 지금 안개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옆에 바다. 갑자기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 저 앞에는 등대도 보이고 있습니다. 전망대를 내려와서 이 길은 되돌아가는 길입니다. 바닷길을 따라서 가시면 우리가 왔던 길, 산길 입구가 나옵니다. 거기에 저의 차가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주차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다리가 제가 아까 위에서 촬영을 했던 그 다리입니다. 저는 그 다리 밑에 있군요. 여기 지금 서로 물이 양쪽으로 맞닿을 정도로 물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물이 빠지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자, 이 길을 따라서 가면 제 차가 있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는 포장된 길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와 갑니다. 여기는 지금 파도가 치고 있고요. 저기 선착장도 보이고 아주 멋진 바위섬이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까지 가서 촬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칼국수집은 20년 단골입니다. 항상 이 집에 와서 칼국수를 먹습니다. 해물 파전하고 막걸리도 먹으면 좋은데요. 오늘은 운전하기 때문에 칼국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